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지금 밤 열두 시 반인데요. <laughs> 네. 어, 잠이 안 와서 네, 그냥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 내용은요. 이 내용은 일단 어, 제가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중세국어나 고대국어나 이런 것만 올리면 자꾸 와가지고 <laughs> 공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이게, 어, 저는, 어, 이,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안 올렸었는데, <laughs> 이 주, 중세국어나 고대국어는 이렇게 뭐랄까, 어, 다른 의견을 가진 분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많으셔가지고, 뭐 다른, 충분히 다른 의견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어, 저는 일단은 그, 학교 문법을 토대로, <laughs> 학교 문법을 토대로 우리 고등학생들, 우리 착한 고등학생들을 위해서 그 시험 잘 보라고 가르치는 거니까 막 이렇게 개인적인 견해랑 조금 다르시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이거는요, 그냥 고등학생들, 그러니까 뭐 제가 뭐 학문적인 연구하는 사람 아니고요. 저는 그냥 고등학생들 시험 잘 보라고 그냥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좀 다른 의견이 있으셔도 좀 참아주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걸로 설명을 할 건데, 지금 보니까 어, 무슨 한문이 이렇게 졸라 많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한문들은 사실은 한문이 아니고 차자 표기예요. 차자 표기. 차자 표기라는 거는, 이 차라는 거는 뭐예요? 빌릴 차자예요. 빌렸다는 뜻이에요. 자는 뭐예요? 글자예요. 지금 우리가 한글이 없었을 시절에 우리 조상들이 이 한글이 없, 없으니까 우리 말을 적기 위해서 뭘로 적을 거야? 그때는 알파벳도 없는데, 그쵸? 그래서 중국의 한문을 들여와서 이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그, 그러니까 그냥 한문을 쓴 게 아니에요. 한문을 쓴 게 아니고 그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인명이나 지명이나 관직명 이런 거를 표기했다. 그걸 우리는 차자 표기라고 합니다. 이 차자 표기는 고대국어의, 고대국어의 어떤 표현상의 특징이에요. 네, 그러면 이 차자 표기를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볼 건데요. 어, 사실 이 내용은요, 제가 어, 아주 옛날에 가르쳤던, <laughs> 지금 뭐 거의 한 십 년간은 가르칠 일이 없었어요. 왜냐면 요즘은 계속 중세국어만 하고요. 그리고 고대국어는 안 했었는데, 이 내용은 옛날에 그 국정교과서였었을 때, <laughs> 네, 국정, 국어가, 국정, 지금 출판사마다 내용이 다르잖아요. 그죠? 근데 국정교과서였을 때 있었던 내용이고요. 어, 수특에도 최근에는 안 실렸던 것 같은데 갑자기 어, 중, 중세국어 전에 고대국어가 생긴 거예요. 네, 이런 내용이 잘 안, 안 실렸었는데 왜 그럴까요? <laughs> 네, 그럼 좀 이런 걸 내고 싶지 않을까? 내고 싶어서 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공부 열심히 하세요. 이 부분. 자, 이거 고대국어고요. 고대국어에는 우리말을 적기 위해서 뭐였다? 한자를 빌려왔다. 근데 이 한자를 어떤 때는 음을 빌려서 표기하고 어떨 때는 뜻을 빌려서 표기했다. 그러면 음을 빌린 게 뭐고 뜻을 빌린 게 뭔지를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물, 수 이런 글자가 있다고 쳐. 뭐 물수 이런 글자가 있다고 쳐요. 그럼 이 물수자를 기록할, 어, 비, 사용할 때는 이거를 물이라고 읽기도 했어요. 그거는 지금 이 물수에서 얘가 뜻이고요.
얘가 음이에요. 얘가 음이에요. 그러면 이, 이거를 만약에 무슨, 어, 물이 많다 이걸 할 때 물이 많다 이럴 때 이걸 물이라고 읽었다고 쳐요. 그럼 이건 한자의 뜻을 빌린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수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읽었다. 그러면 이거는 음을 빌린 거예요. 이해되시죠? 불화 이러면 불이 뜻이고 화가 음이에요. 물이 뜻이고 수가 음인 것처럼. 그럼 이 영동군, 길동군 이거는 이게 이제 그 우리 어, 수능 특강 국어의 역사의 첫 번째 문제예요. 이게 첫 번째 문제, 이 영동군, 길동군 얘기가 나오는데, 아, 참, 이거는 진짜 옛날에 <laughs> 가르쳤던 건데. 자, 이 영동군은요. 자, 보세요. 이 영동군이, 어, 원래는 본 길동군이라는 거예요. 영동군, 본 길동군, 경덕왕 개명. 그러니까 경덕왕이, 신라의 경덕왕이 영동군, 그 길동군이었던 이름을 영동군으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길동군이었는데 영동군으로 바꿨다. 자, 그럼 이제 이 길동군의 길이 뭐냐면요. 길하다 길자예요. 길하다. 길하다가 무슨 말이에요? 좋다는 거예요. 좋다. 아, 좋아. 이런 뜻이에요. 좋아. 그러면 이 길하다의 길자고요. 그리고 어, 이 길동군의 동은 뭐 그냥 뭐 동네니까. 그러면 길동군 있고 영동군이 있어요. 그럼 이 영동군은 무슨 영이냐면 길 아니야. 맞아. 길 영자야. 길 영자. 그럼 보세요. 뭐랑 똑같냐면 이 길하다 길과 길영의 길이 똑같단 말이에요. 그럼 보세요. 얘가 뜻이에요, 음이에요? 얘는 어, 뜻이죠. 그죠? 얘는 뜻이고요. 얘는 음이에요. 그쵸? 얘는 음이에요. 그리고 얘는 뭐예요? 얘가 뜻이고 얘가 음이죠. 그럼 보세요. 이 길동군은 결로, 이 길동군이었던 이름을 영동군으로 바꾼 건데, 그럼 이 길동군의 길에서 길영의 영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 이걸 영동군이라고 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되고요. 이 영동군이 길동군이기 때문에 길동군이기 때문에 길영자를 썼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원래의 이름을 생각하셔야 돼요. 원래 이름이 길동군이었다. 근데 영동군으로 바꿨다. 그것은 길동군이라고 표기한 것은 음을 빌린 표기였는데 길영이기 때문에 이거는 뜻을 빌린 표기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되시나요? 네. 다시 길하다, 좋다 길이라고 할게요. 좋다 길. 이 좋다 길에 길을 빌렸고요. 얘는 얘 길동군. 그리고 이 영동군은 길 영자의 길을 빌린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음을 빌린 표기, 얘는 뜻을 빌린 표기. 이해되시나요? 네. 어, 그래서 이 얘가 뜻을, 얘 뜻 빌렸다 그랬죠? 얘는 음을 빌려서 어, 표기했다. 됐죠? 네. 그래서 어, 요런 의미를, 그러니까 이 같은 지명을, 같은 지명을 이렇게 음을 빌려서 표기하기도 하고 뜻을 빌려서 표기하기도 했다라는 어떤 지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예를 볼까요? 소나, 혹운, 금천, 백성군, 사산냐, 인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소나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혹운, 어, 금천이라고 부르기도 했어. 그러니까 이건 같은 뜻이라는 거야. 같은 사람의 이름을 어떨 때는 소나라고 쓰고 어떨 때는 금천이라고 썼다는 거예요. 글씨로 표기할 때, 글씨로 표기할 때. 근데 이 사람이 백성군에 사는 사산 사람이다. 백성군 사산에 사는 사람이다. 이런 뜻인데, 자, 그럼 소나 금천을 다시 볼게요. 이 소자가 무슨 자, 소자면 힐 소자예요. 힐 소자. 그리고 나는 어찌 나예요. 그리고 얘는 금천인데 이거는 쇠금의, 쇠금의 어, 내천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소나 금천. 근데 어, 힐 소자에 어찌나. 그리고 얘는 어, 쇠금의 내천. 그럼 보세요. 우리가 여기서 이 어떤 이, 어떤 의미를 이끌어내야 되냐면 소리가 비슷한 걸 찾아야 돼요. 소리. 왜 도대체 소나라고도 쓰고 왜 금천이라도 썼, 썼을까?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사람의 이름을 어떨 때는 뜻을 빌려서 표기하고 어떨 때는 음을 빌려서 표기했다는 걸 보여주는데, 자 보세요. 소, 나하고 쇠, 내하고 어때요? 좀 비슷하죠? 그죠? 소리가 비슷해. 이건 그냥 우연이 아니에요. 뭐냐면 이 사람의 이름은 소나나 뭐 쇠내나 이런 이름이었을 거예요, 아마. 음? 그런데 이 사람의 이름을 어, 이렇게 얘가 지금 뜻이에요, 음이에요. 얘 뜻이죠. 그죠? 얘는 음이, 얘 또 뜻이죠. 그죠? 얘는 음이죠. 그리고 얘 음이잖아요. 얘가 뜻이고. 그죠? 힐소에서 힐이 뜻이고 음이, 아, 소가 음이에요. 쇠금에서 쇠가 뜻이고 금이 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소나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어, 금천이라고도 써, 썼어. 근데 금천은 아무 의미도 없어요. 여기서는 쇠내가 중요한 거야. 쇠금의 내천에서 쇠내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 금천이라는 것은 쇠내라는 한자에 뭐를 빌렸다? 뜻을 빌려서, 뜻을 빌려서 어, 우리말 사람의 이름을, 그치? 우리나라 사람의 이름을 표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소나라는 건 뭘 빌렸다? 한자의 음을 빌려서 표기했다. 그러면 자, 뜻을 빌려서 표기하는 걸 우리는 훈차라고 하고요. 훈차. 어? 그리고 음을 빌려서 표기하는 것을 우리는 음차라고 해요. 그래서 얘는 지금 뭐 한 거다? 얘는 음차한 거다. 그죠? 한자의 음을 빌려서 표기했다. 얘는 훈차한 거다. 그죠? 그래서 한자의 뜻을 빌려서 표기했다. 이게 차자 표기의 원리예요. 차자 표기는 어떨 때는 음을 빌려서 표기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뜻을 빌려서 표기하기도 했다. 자, 조금만 더 볼까요? 이거는 이제 이 수특에 요것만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원문을 한번 갖고 와봤어요. 이게 지금 얘네가 다 그 삼국사기에 들어있는 어, 글들이에요. 이 삼국사기에 이런 차자 표기의 어떤 이런 흔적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걸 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이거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누구냐면 그 신라시조 박혁거세, 그 혁거세 왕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금 이게 이 원문의 뜻을 보면 따라서 이름을 혁거세 왕이라 한다. 그리고 아마도 향원일 것이다. 혹은 붉은의 왕이라고도 하니 광명으로서 세상을 다스린다는 말이다. 이 지금 요게 지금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보세요. 이 혁거세 왕은 곧 누구라고요? 붉은의 왕이라고도 한다. 어?
어. 그래서 이 혁거세랑 불구내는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네, 제가 이거를 설명을 하려고 인터넷을 좀 몰라서 찾아본 건 아니고요. 어, 혹시 또 공격을 받을까봐 제가 <laughs> 아, 제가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laughs> 뭐냐면 그 뭐지? 아, 밤이니까 막 별 얘기 다, 다 하겠네요. 제가 서, 세종어제 훈민정음 올렸다가 <laughs> 세종어제 훈민정음을 올렸다가 아주 호되게 공격을 당해가지고 <laughs> 네, 근데 그거는 그, 어, 세종어제 훈민정음은 어, 우리 고등학생들 시험 보는 내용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학문적인 연구자가 아니니까 네, 그래서 이제 좀 이해를 구하고 뭐 일부, 일부 심한 댓글도 제가 삭제도 했는데 <laughs> 네, 삭제도 했는데 어, 그분들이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막 싫어요도 누르시고 <laughs> 자꾸 그러셔가지고 제가 어쨌든 <laughs> 근데 이, 이것도 되게 왜 찾아봤냐면 이게 되게 논란이 많아요. 이거를 뭐 어떻게 막 다 희한하게, 제가 희한하다고 말하면 안 돼. 아, 이, 이, 다르게, <laughs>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 어떤 생각들을 하시나 하고 <laughs> 찾아봤는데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제 고등학교 국어에서는 어떻게 가르치라고 하냐면 이게 자 보세요. 혁거세예요. 혁거세가 이게 붉을 혁자, 제가 써놨어요. 붉을 혁자고 살거자고 그리고 내 누리 세자예요. 그래서 혁거세, 지금까지 우리는 박혁거세인 줄 알고 살았던 그분의 이름은 사실은 혁거세라는 이름으로 한 번도 불린 적이 없어요. 그럼 도대체 그 사람의 이름은 뭔데? 그 사람이 뭐 이름이 뭔데 왜 혁거세라고 썼지? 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근데 이 혁거세는 혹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불구내라고 읽기도 한대요. 가-, 아, 읽는 게 아니라 쓰기도 한대요. 이건 표기예요, 표기. 응? 혁거세라고 쓰지 않고 불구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한다. 그럼 도대체 이게 왜 이렇게 쓰는 거냐? 자, 보세요. 붉을 혁자에 뭐랑 비슷해? 뭐가, 뭐가 있냐면, 아, 자, 불구내를 보-, 통해 볼게요. 불구내랑 뭐랑 비슷하냐면, 불거니. 지금 이 뉘가요, 사실은, 어, 자꾸 사실이란 말을 쓰네. 자, 이거는, 음, 제가 어렸을 때는 한문을 엄청 많이 배웠어요. 저희 어린 시절에는 막 한자 검정 이런 게 막 그런 자격증만 따면 엄청 좋은 막, 어, 취직을 할, 좋은 직장에 <laughs> 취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 부질없는 짓이었죠. 아무튼 그런데 그 제가 이거 어렸을 때는 이, 이 세자 있죠. 이 세상 세자. 어, 한자문 이상해. 이 세상 세자를 옛, 지금은 세상 세자라고 하는데 이때를 제가 내 세자라고 배운 기억이 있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 저는 국민학교 세대지만 그 초등 국민학교 때 내세라고 배웠단 말이에요. 그럼 이 내세랑, 어? 이거 내랑 똑같네? 그쵸? 이 누리세자인데 이 누리라는 말이, 어, 고유어로, 고유어인데 이 내, 옛날에는 내라고 읽기도 했나 봐요. 내라고 말하기도 했나 봐요. 이게 같은 뜻이야. 알았죠? 저는 내세라고 배웠으니까. 그럼 만약에 이걸 내세라고 친다면 불거내 어때요? 비슷하단 말이야. 불거내, 불구내. 어때요?
되게 비슷하죠? 그러면 이게 지금 비슷한 거를 연결을 해보시면 불거내란 말이에요. 그죠? 불거내, 그리고 불구내. 그러면 이건 아마 이렇게 읽었을 가능성이 더 커요. 그죠? 불거내라고 읽었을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이 혁거세는 혁을 빌린 게 아니라 불을 빌린 거예요. 불. 그리고 살 거에서 살을 빌린 게 아니라 거를 빌린 거예요. 그리고 내세자에서 내를 빌린 거예요. 그러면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한자의 뜻이에요, 음이에요? 얘 뜻이죠. 그죠? 그리고 살 거자는 뭐예요? 음이죠. 그리고 누리 세자, 내 세자는 이거는 뜻을 빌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혁거세라는 것은 이 붉은 해, 붉은 해, 이거를 뭐 제가 대학교 때는 저희 교수님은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붉건해, 이거 붉은해 이런 식으로 읽었을 건데 아마도 뭐 붉은 해 이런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불, 붉은 애, 이게 붉은 애, 그러니까 어떤 사람, 붉은 사람, 음? 그런 이름으로 불렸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 붉을 혁자에서는 어쨌든 뭘 빌렸다? 혁을 빌린 게 아니라 불을 빌렸다. 살거자에 거를 빌렸다. 그리고 내를 빌렸다. 그래서 불거내 이렇게 됐을 것이다. 왜? 이거랑 비슷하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혁거세는 얘는 뜻 빌리고 음 빌리고 뜻 빌리고, 얘는 음 빌리고 음 빌리고 음 빌리고. 그래서 얘는 뜻과 음을 모두 빌려서 표기한 방식이에요. 혁거세라는 거는. 근데 불거내는, 불거내는, 어, 불구내, 불구내는 음을 빌려서 표현했다. 됐죠? 이런 정도의 이름으로 불렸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이런 말이 있어요. 언광명, 뭐 리세야, 뭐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는 광명으로 세상을 다스린다 이런 뜻이에요. 광명이 뭐야? 붉은 빛 이런 거잖아요. 그죠? 빛이란 말이에요. 빛. 그죠? 빛, 광명이에요. 그래서 이 밝음으로 또는 붉음으로 이 뭐지? 세상을 다스리는 붉은 해, 붉은 해 또는 붉은 해 이 정도로 읽었을 것으로 추정하는 거예요. 추정하는 거 완벽한, 이거 확실하진 않습니다. 확실하진 않는데 이렇게 지금 이제 그 고등학교 문법, 그 고등학교에서 배워야 하는 그 고대국어 문법에서는 이렇게 음과 뜻을 빌려서 우리말을 표기하기 위해서 노력했다. 우리 선조들의 노력이에요. 그죠? 한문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음도 빌려보고 뜻도 빌려보고 하면서 우리말을 표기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죠? 그래서 뭐가 뜻을 빌렸고 뭐가 음을 빌렸는지 여러분들이 딱 보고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요 정도, 요 세 개 정도는 기억할 수 있잖아요. 그죠? 지금 영동군은 뭘 빌렸다 그랬죠? 길령의 길을 빌려서 뜻을 빌렸다 그랬죠.
길동구는 뭘 빌렸다 그랬죠? 길은 음을 빌렸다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어, 소나 금천은 힐소에 어찌 나기 때문에 소나 음을 빌린 것이다. 근데 금천은 쇠금의 내천이기 때문에 뜻을 빌린 표기다. 됐죠? 사람 이름. 이거는 지명. 그리고 이것도 사람 이름. 이 사람 이름은 불건에, 불건에, 불건에는 어, 뜻, 음, 뜻을 빌린 것이다. 그리고 불군에 이거는 어, 음, 음, 음을 빌린 것이다. 됐죠? 근데 아마도 이 사람은 혁거세라고 불리지 않고 붉은애 또는 뭐 붉은해 뭐 이런 식으로 비, 그죠? 불렸을 것 가능성이 크다. 이 사람도 소나 금천인데 금천이라고 불린 적 한 번도 없다. 그냥 쇠네, 소나 이런 이름으로 불렸을 것이다. 됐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차자 표기예요. 차자 표기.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사실은 다 차자 표기이긴 한데 어, 이 서기체라는 것은 뭐냐면요. 어, 그 신라시대 때 임신서기석이라는 게 있었어요. 임신서기석이라는 돌이 있는데 그 신라시대 때 화랑들이 이제 만나가지고 그, 그 돌에다가 막 글을 새기면서 우리 임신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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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속하는 응? 약속한 걸 기록한 돌을 만들자 해서 임신서기석이에요. 근데 이 임신서기석은 어, 한문으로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어 이거 그냥 한문으로 썼네 라고 하고 보니까 약간 이상해. 왜 이상하냐면 분명히 한문은 한문인데 한문은요 우리말이랑 문장 구조가 달라요. 우리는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런 구성이잖아요. 근데 영어랑 똑같단 말이에요. 한문은. 영어는 어, 주어 나오고 서술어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이렇게 어순이 달라요. 주어 다음에 바로 서술어, 그러니까 동사가 나온단 말이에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 서기체를 보니까 어? 해석이 그냥 막 술술 되는 거야. 한문만 알면. 왜? 우리말 어순처럼 우리말 어순으로 기록을 했, 한문을 쓰긴 썼지만 한문을 쓰긴 썼지만 어순만 바꾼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이게 무슨 말이면 서천전이 무슨 뜻이냐면 서가 서약한다, 맹세한다 이런 뜻이고 천은 하늘이고 전은 앞이에요. 그러니까 하늘 앞에 맹세한다를 어, 한문 어순으로, 원래 한문 어순으로 쓰면 서천전이 돼요. 맹세한다 하늘 앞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말 문법에 따라 하면 하늘 앞에 맹세한다잖아요. 그래서 하늘천, 앞전, 그리고 맹세하다, 서약하다, 서자. 어때요? 우리말 어순이잖아요. 하늘 앞에 맹세한다. 그쵸? 맹세한다, 하늘 앞에. 이게 한문 어순이고, 근데 이게 우리말 어순인데 이 서기체에서는 이걸 썼다는 거예요. 이거. 임신서기석에서. 이 임신서기석에서 한문을 우리말 어순에 맞게 표기했다. 이제 변형해서 사용했다. 이게 서기체예요. 자, 그 다음에 이두 구결 향찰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거의 되게 고도의 어떤 그 차자 표기 방식이에요. 뭐냐면 문장을 표기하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은 다 고유 명사들이야. 지명, 뭐 인명, 그죠? 인명 이런 고유 명사들이었고, 그리고 어, 서기체는 한문을 쓰는데 순서만 바꾼 거였죠. 근데 이두 구결 향찰은 다 우리말 문장을 기록하기 위한 방법들이었어요. 이제 그 제가 이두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 수특을 보니까 그냥 되게 간단하게 이두는 음, 써있더라고요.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문법 형태소를 표기했다. 그냥 이렇게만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옛날에 그 약간 공문서 있잖아요. 공문서. 공문서 뭐 관청에서 쓰는 어떤 공문서들에서 그 관리들이 좀 약간 중, 중급, 중위 관리? 아무튼 관리들이 썼던 표기예요. 근데 이거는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문법 효, 형태소를 표기했던 거예요. 문법 형태소. 이 문법 형태소라는 거는 그냥 한자를 쓰는 거야. 그냥. 근데 뭐뭐가 뭐뭐를 이런 거 있잖아요. 뭐뭐 한다 이런 거. 그런 것들을 이 이두로 뭐뭐 하노라 이런 거를 표기했다라는 거예요. 이두로 문법 형태소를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그리고 구결은요. 어, 이 구결은 그 입곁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그 토를 빌린 거야. 토. 토, 토, 토를 빌려? 아니, 토를 붙인 거. <laughs> 토를 붙인 거예요. 토를 다른 거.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어, 이거 천지지간 만물지중에 뭐, 뭐, 유인이 뭐야 이게 최귀위니 <laughs> 다 읽었어요. 네. 이거 무슨 말이냐면 천지지간 하늘과 땅에 하늘과 땅 사이에 이런 뜻이야. 하늘과 땅의 사이에. 자, 보세요. 천지지간, 응? 만물지중에 이거 봐봐. 천지지간 만미, 만물지중 만물의 중에 이 애자가 그 무슨 그 뭐 낭떠러지 뭐 그런 애자예요. 근데 이 애가 뭐뭐 애 이런 뜻이란 말이야. 어? 그러면 천지지간 만물 중 애라는 어떤 우리나라의 조사를 표기하기 위해서 이 낭떠러지를 의미하는 애자를 썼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이 애자는 뭘 표기한 것이다? 우리의 그 애, 뭐뭐 애, 어디 어디에, 뭐뭐 중에 이런 애를 표기하기 위해서 요 한문의 애자를 빌렸다. 오, 대단하지 않아요? 그리고 보세요. 유인이, 이 유가 오직이란 뜻이에요. 오직. 오직 사람이. 어? 이, 이거 뭐지? 이, 이건 이자인데, 이거는 누구누구 이라는 주격조사를 표기하기 위해서 요걸 사용한 거예요. 어. 그리고 최귀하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최는 가장, 귀, 하니, 이 위자가 무슨 뜻이죠? 이게 할 위자잖아요. 할 위자, 하다 위자. 근데 이건 하를 빌린 거고, 이거는 어, 그, 니, 니자인데, 이게 무슨 중 니자인가 그래요. 중, 그, 스님, 스님을 나타내는 니자인데, 그럼 이건 중이라는 의미랑 아무 관계없이 뭐뭐 하니, 이걸 표기하기 위한 거예요. 가장 귀하니. 어때요? 뭐뭐 하니, 이거 지금 사실은 뭘 빌린, 뭐, 뭘 표기한 것이다? 이것도 한자 음과 뜻을 빌려서 문법 형태소를 표기하는데, 이거는 이 하는 뭘 빌린 것이에요? 음, 아니, 뜻을 빌린 거죠. 뜻. 그쵸? 네, 할 위자니까. 그리고 이 중 니자에 니를 빌렸으니까 얘는 음을 빌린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어떤 한문을 쓰긴 쓰되 그 뒤에 문법 형태소들을 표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문법 형태소를 표기했다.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향찰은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국어 문장 전체를 표기했어요. 얘네들은, 얘네들은 그냥 요런, 요런 것들은 그대로 쓰는데 얘네들은 그냥 뜻으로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근데 요런 거 있죠. 이런 조사나 뭐 어미 같은 이런 문법 형태소들만 그 빌려서 표기한 건데, 이 향찰은 문장 전체, 문장 전체를 어, 음과 뜻을 빌려서 어떤 건, 어, 그러니까 뜻, 음, 뜻, 음 이런 식으로 어, 빌려서 표기했다. 자, 그 당시로는 굉장히 고도의, 고도의 표기 방식이었지만 지금에 와서는 어떤 글자가 음을 빌린 건지 어떤 글자가 뜻을 빌린 건지를 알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죠? 그래서 금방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거 보세요. 선화공주 주은이라는 어떤 문장인데요. 이게 그 향찰표기예요. 향찰표기인데 서동요 혹시 배웠나요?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이 선화공주님은 뭐 남몰래 뭐, 바, 뭐 남몰래 결혼해두고 뭐, 뭐 마뚱서방을 안고 간다 뭐 이런 내용인데, 자 보세요. 선화공주님은 사람 이름이니까 그냥 한문으로 썼어요. 응? 선화공주. 그리고 주은이에요. 이게 님 주자야. 지금은 주인 주자라고 하는데 이거 님 주자예요. 님 주자. 그리고 이거는 숨을 은자예요. 숨을 은, 숨길 은, 숨, 숨길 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 보세요. 선화공주 님은 이걸 표기하고 싶었어요. 그럼 뭐 이거 어때? 님, 은 이거죠. 그죠? 그럼 님 주자는 님 뜻을 빌렸나요? 음을 빌렸나요? 얘가 뜻이죠. 그죠? 얘가 뜻이고 얘가 음이에요. 그 다음에 숨을 은자에서는 뭘 빌렸어요? 은자를 빌렸잖아. 그럼 뭘 빌린 거예요? 이것도 이거는 음을 빌린 거죠. 숨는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뭐뭐는 이걸 표기하기 위해, 이런 조사를 표기하기 위해서 숨을 은자를 썼다. 그러니까 뜻을 빌리기도 하고 음을 빌리, 빌리기도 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이것도 향찰 표기인데 이거는 그 제망매가에서 제가 갖고 와봤어요. 이 제망매가에 나온 생사로은이란 표현인데 삶과 죽음의 길은 이런 뜻이에요. 그럼 보세요. 생은 살생이에요. 그럼 삶이야. 그러면 뭘 빌렸어요? 뜻을 빌렸죠? 사는 죽음이에요. 그죠? 죽을 사자니까. 삶과 죽음이에요. 그럼 이건 뜻 빌린 걸까요? 음 빌린 걸까요? 얘는 둘 다 뜻을 빌린 거죠. 삶과 죽음은. 길 로자입니다. 길, 길 로자예요. 그럼 이건 길을 빌렸죠. 그럼 삶과 죽음의 길은 이거란 말이에요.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요거랑 똑같네요. 요거 아까 뭐였죠? 숨을 은자였죠. 숨을 은 또는 숨길 은자인데 이 숨을 은자에 뭘 빌렸다? 은을 빌렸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숨을 은자에 음을 빌렸다, 뜻, 뜻을 빌렸다? 음을 빌렸다. 음을 빌려서 한자의 음을 빌려서 우리말의 조사를 표기했다. 그죠? 뭐뭐는 이런, 그죠? 선화공주님은, 그리고 생사로은 할 때 이런 은을 빌려서 조사를 표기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떤 글자는 뜻을 빌리고 어떤 글자는 음을 빌려서 국어의 문장 전체를 표기한 굉장히 고도로 발전된 어, 차자 표기 방식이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는데, 지금 우리가 그 이게 그 수특에 있는 문제예요. 수특에 있는 문제를 제가 좀 크게 뽑아봤는데 이걸 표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그 아까 그 영동군, 길동군 그거 있잖아요. 그것만 이해하시면 <laughs> 사실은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종합적으로 이해를 어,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걸 좀 가져왔어요. 네, 왜?
올해 갑자기 이거를 수능 특강에 <laughs> 아주 자세하게 써놨단 말이죠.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 아, 한번 해보세요. 알죠? 어떤 글자가 뜻을 빌렸고 어떤 게 음을 빌렸는지. 자, 그럼 보세요. 길동군 이거어요. 길동군, 영동군. 그러면 지금 이 길동군이 원래 영, 길동군이었는데 영동군으로 바뀌었다. 그쵸? 그러면 자, 보세요. 한자에 지금 이 길과 이 길이 똑같기 때문에, 그쵸? 이 길과 이 길이 똑같기 때문에 이, 이게 길 영자지만 뭘 빌렸다? 뜻을 빌렸다. 그리고 좋다 길이기 때문에 얘 뭘 빌렸다? 음을 빌렸다. 그래서 길동군, 그리고 영, 아니, 영, 영동군, 길동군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뭘 빌렸다고요? 뜻을 빌렸다고요. 얘는 뭘 빌렸다? 음을 빌렸다고요. 여기 이렇게 기역, 니은 써줬잖아. 너무 친절하게. 그죠? 그래서 어, 길동 혹은 영, 아니야, 영동 혹은 길동으로 표기했다. 동일한 지역의 이름을. 응? 그러니까 어떤 게 뜻 빌리고 어떤 게 음 빌린 건지를 찾아봐라. 그럼 둘이라는 거를 암호로 이이라고 표기했대요. 그럼 이건 뭐예요? 둘, 이 이거잖아요. 둘, 이. 그러면 얘는 뭘 빌렸어요? 얘를 빌린 거죠. 뜻 빌렸어요? 음 빌렸어요? 얘는 뜻을 빌린 거죠. 그죠? 이거는 이를 빌린 거죠? 그럼 이건 뭘 빌렸어요? 음을 빌린 거죠. 그래서 이 방법은 기역, 니은 중에 어떤 방법? 얘는 얘는 뜻 빌린 거니까 기역, 그쵸? 그리고 얘는 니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나가자도 보세요. 나가자는 나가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떤 글자를 어떻게 바꾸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럼 붙잡다 나자니까 붙잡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가 중요한 거예요. 가다 행인데 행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가다가 중요한 거예요. 자척에서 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가자라고 썼어요. 그럼 이건 뭘 빌렸죠? 이건 뜻 아니야. 음, 뜻, 뜻. 됐죠? 음, 자, <laughs> 기역, 니은 하는 게 제일 헷갈려. 음, 뜻, 뭐였죠? 음. 됐죠? 으, 음, 아, 음 아니야. 뜻. <laughs> 진짜. 이 뜻, 음이잖아요. 그죠? 음, 뜻, 뜻이에요. 그러면, 어, 니은, 기역, 기역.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랬어. 그럼 당연히 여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같다 여자에 뭐가 뜻이라고요? 얘가 뜻이고 얘가 음이다. 그래서 얘는 음 빌리고 얘도 음 빌렸다. 어, 그러면 음, 음이니까 얘가 소리를 빌린 거니까 니은, 니은 되겠네요. 그죠? 있어줘. 이렇게 네, 여기 있어 제발. 있어. 있다 유에서 it을 빌렸겠죠? 고기어에서 어를 빌렸겠죠? 그럼 it은 뭘 빌렸다? 뜻을 빌렸다. 그죠? 얘는 뜻을 빌리고 얘는 음을 빌렸다. 그래서 어, 뜻이 기역이죠? 기역, 니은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제발, 이래서 제발, 제발. 네, 그럼 이 제발은 어때요? 얘는 음을 빌렸고 얘는 뜻을 빌렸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음이니까 니은, 기역 요렇게. 어려운가요? 한 개도 안 어렵죠. 둘, 이에서 얘는 그죠? 둘, 이 한 번 다 줬잖아. 그러니까 여기 뜻도 다 줬잖아. 그러니까 어떤 게 뜻 빌렸고 어떤 게 음 빌렸는지만 여러분들이 어, 잘 구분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해가 되셔야 될 텐데요. 네, 이해가 안 되시면 앞에 다시 한번 돌려보세요. 제가 말이 너무 빠르면 어, 한 뭐 영 점 팔 배속 정도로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네, 제가 말이 좀 빨라요, 원래. <laughs> 빠르니까 이해하시고, 네, 요거 잘 한번 이해해보세요. 제가 이게 몇 번이 뭐였는지는 안 써놔서 모르겠는데, 요렇게 기역, 니은, 니은, 기역, 기역, 그리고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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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기역, 니은, 니은, 기역 이렇게 답이 나올 거예요, 아마. 네, 그래서 어, 벌써 이십팔 분이요. <laughs> 쓸데없는 소리 너무 많이 했죠. 밤이라서 그런가 봐요. 네, 여러분 잘 자요. 안녕. <laughs>